반갑습니다. 우리 TNS2 학생 여러분들. 어머, 깜짝 놀랐죠? 선생님 목소리가 나와서. 하하하하. 끄면 안 돼요. <laughs> 선생님이 지금, 네, 지금 화면 보이죠? 유닛 3. 월요일날 아마 유닛 3에 대해서, 네, 영상을 확인하고 이제 공부가 진행됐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아무래도 조금 어렵고요. 어려운 게 물론 당연하지만 어렵고 아직 혼자 하기 너무 힘들 것 같아서요. 이렇게 좀 나누어서 part2 준비했습니다. 되셨죠? 그래서 지난번 월요일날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이해하고 다음 문단부터 해봤겠지만, 어려웠던 사람이나 아니면 했어도 약간 불안한 사람들은 이제 선생님과 함께 다시 한번 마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그렇게 해서 유닛 3과를 이번 주에 전부 다 다 끝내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어떻게 TNS2 아직 올라왔는데 어렵죠? 네. 우선은 주제는 참 이번 재밌네요. 터치 스크린. 그죠? 하지만 실질적으로 글을 읽어봤으면 알겠지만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우선은 책을 한 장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5개의 문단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맨 마지막 문단은 그냥 정리하는 쪽? 그냥 그런 큰 내용을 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죠? 다시 말하면 전체적으로 요 4개의 문단에서 거의 모든 걸 다 끝냈고요. 특히 뭐 다 읽어보셨겠지만 터치 스크린에는 종류가 두 종류로 나옵니다. 두 번째 문단에서 나오는 게 바로 뭐야? Resistive touch screen이라고요. 저항 터치 스크린인데 쉽게 생각하면은 이제 그거요. 여기 그림 보여요? 이거 압력식, 압력 눌러서 하는 거. 흔히 엄마나 아빠 그 자동차 타면은 안에 내비게이션이 있을 겁니다. 그럼 내비게이션 생각하면 돼요. 그 내비게이션 뚝뚝뚝 눌러서 하는 거. 그게 이제 감압식, 다시 말하면은 저항 터치 스크린이고요. 이제 세 번째 문단에서 나오는 게 이제 뭐가 나오냐면은, 네, 여기 나오죠. Capacitive touch screen이라고 해서 한국말로 말하면 정전식 터치 스크린입니다. 몇몇 친구가 떠오르는데 아이폰 핸드폰 쓰시는 분들, 대표적으로 아이폰이 이제 정전식입니다. 그죠? 아, 몰랐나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이러면 조금 더 이해가 편하죠? 두 번째 문단에 있는, 네, 감압식, 다시 한번 저항 터치 스크린은 자동차에 있는 내비게이션 생각하면 되고요. Resistive touch screen은요. 그 다음에 Capacitive touch screen은 이제 흔히 아이폰 이렇게 쭉쭉 밀고 막 뭐하고 손가락 하는 거 한번 손가락으로.
참고로 아이폰은 뭐랄까 뭐 이쑤시개, 나무젓가락 그런 걸 누르면 안 되잖아요. 근데 아빠 차에 있는 뭐 <laughs> 내비게이션 나무젓가락 뚝뚝 눌러도 다 눌러질 거요. 간단한 원리는 그거죠. 감압식. 그러니까 두 번째 문단에 나오는, 아우, 내 눈이 너무 안 보인다. 자, 짜잔. 자, 두 번째 문단에 나오는, 네, resistive touch screen은 말 그대로 압력, 누르는 힘에 의해서 작동하는 거라서 굳이 전기가 통하지 않아도 돼. 힘만 있으면 돼. 근데 지금 선생님과 알아보겠지만 세 번째 문단에서 나오는 정전, 다시 말하면 전기를 이렇게 연결시켜줘 가지고 하는 작동하는 터치스크린은 전도체, 그러니까 전류를 연결해주는 도구가 필요해. 그 중에 하나가 사람 손입니다. 왜냐하면 사람 손 안에는 이제 피가, 액체가 흐르잖아. 물. 그래서 전기가 이렇게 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 사람 전기 오를 수 있죠. 자, 너무 말이 많았나? 아무튼 이렇게 조금 주제 제목은 괜찮지만 생각보다 그 원리를 이해시키려는 글이기 때문에 단어나 이런 것들이 꽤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려운 단어는 그냥 어렵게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예를 들어서 홍수란 말이 나오면은 뭐 홍수의 뜻을 굳이 알라고 하지만 아, 홍수? 그냥 그 홍수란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돼버립니다. 특히 어려운 단어일수록요. 자, 그러면은 다시 전체적으로 정리하자면은 터치 스크린은 두 종류가 있다라는 거. 두 번째 문단 지난 월요일 날 했죠. 저항 터치 스크린 혹은 감압, 압력을 집어넣는 capaci, 아, 이게 두 번째죠, 이건. 네. 첫 번째 여기요. resistive touch screen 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문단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정전식 터치스크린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기 전에, 그렇죠. 읽어봐야죠. 그리고 들어봐야죠.
The second kind of touchscreen is called a capacitive touchscreen. Unlike resistive touchscreens, a capacitive touchscreen works by relaying electrical currents through anything that conducts electricity well. A capacitive touchscreen stores electric charges in a grid of tiny wires called an electrostatic grid. When a finger or other conductive material touches the surface of a capacitive touchscreen, it completes the electric circuit and sends a signal to the device's controller. The controller will carry out the desired function based on its programming.
자, 이해되셨죠?
아니요, 안 되는데. <laughs> 어렵네요. 네, 어렵습니다. 아, 내가 좀 전기를 잘 모르는데. <laughs> 자, 우선 선생님은, 요 마우스 잘 보여요? <laughs> 요 마우스 잘 따라오세요. 미어 선생님처럼 좋은 이렇게 노트북이 아니라서 여기다 좀 쓰거나 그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잘 따라오세요. 네. 우선 첫 번째 문장은 이제 두 번째 스크린에 대해서 이제 터치 스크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The second kinds of touch screen 뭐라고 부른다? Capacitive touch screen이라고 부른다. 그냥 이대로 알아두, capacitive touch screen 이렇게 알아두시던지 아니면 그냥 한국말로 정전식 터치 스크린, 그냥 그런 게 있구나 이렇게 알아가시면 됩니다. 자, unlike 뭐뭐와 달리라는 표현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뭐와는 달리? 아까 두 번째 문단에서 나왔던 resistive touch screen, 즉 저항 터치 스크린과는 달리 끊고 본격적으로 얘기해 주려고 해요. Capacitive touch screen, 정전식 터치 스크린은 작동하는 거래. 뭐로? 전류를 전달함으로써. 끊어요. 전류를 이렇게 전달시키면서 작동하는 거래. 그럼 그 전류를 전달시킬 매개체가 필요하잖아. 도구가 필요하잖아. 흔히 말하는 사람 손가락, 손가락 필요하잖아요. <laughs> 그걸 설명해줘요. 잘 봐요. 다시요. Capacitive touch screen은 작동한데 전류를 전달시킴으로써. 다시 말하면 전기가 흐르지 않으면 작동하지 않는다는 뜻이야. 전류, electrical currents, 전달, relay. 됐어요? 자, 뭐를 통해서? Through anything. 끊어요. 뭐든지. 어떤 것이든지. 근데 어떤 거야? Conduct electricity well. 뭐야? 전기를 잘 전달하는 물체를 통해서. 전기를 잘, 그럼 다시 말하면 뭐예요? Anything that conducts electricity well. 아까 선생님은 여기서 anything을 끊으라고 했잖아요. 왜냐면은 구조상으로는 that부터 well까지가 anything, 물건을 꾸며주는 말인데 그 구조상 너무 어렵고 이해가 어렵다. 그러면은 anything that conducts electricity well 다 밑줄 쳐. 그리고 얘를 한 단어로 생각해. 이거를 통해서 전류를 전달함으로 작동한다. 이게 뭐야? 그냥 전기를 잘 연결해주는, 전달해주는 물체. 전기를 잘 만들어주는 물체. 됐어요? 전기를 잘 전달해주는, 전기를 잘 만들어주는 물체를 통해서 전류가 흐름으로써. 쉽게 말하면 뭐라고? 손가락. 됐죠? 손가락을 통해. 이렇게 <laughs> 물론 손가락은 아니지만 됐어요. 전기를 잘 만드는, 잘 통해주는 물체를 통해서 전류를 전달해서 작동하는 게 바로 capacitive touch screen입니다.
이해되셨나요? 큰 원리였습니다. 전류를 잘 전달해준 물체를 통해 전류를 흐르게 해서 작동하게끔 하는 게 그거래요. 그럼 다시 반대로 아까 뭐였다고요? Resistive touch screen은 눌러서 압력 두 개의 판이 있는데 그걸 눌러 한쪽 판을 눌러서 다른 한쪽 판에 닿을 수 있게 눌러서 하게 되는 거. 그러니까 눌러서 하는 거니까 굳이 그건 전류가 안 틀려도 되잖아. 힘만 있으면 되잖아. 그죠? 자, 그럼 좀 더 볼까요? 아, 요 문장은 여러분들 꽤 어려울 겁니다. 막 이렇게 어려운 용어가 나오거든요. 선생님 최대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capacitive touch screen은 저장한대. 뭘 저장하냐면은, 아, 요거 밑줄 주세요. Electric charge. 전하야, 전하. 아, 그냥 그렇다 칩시다. 전하. 그게 아니고, <laughs> 전기에서, 아, 그냥, 전하 있어. 그냥 전하. 아, 진짜 임금님 보고 싶네. <laughs> 자, 전하. 그 전기에서 그 전, 아, 그냥 플러스 그 마이너스 그 전하, 전류가 있어요. 전하. 전하를 저장시킨대. 어디다 저장시키냐면은, 또 이것도 한 단어야. 아까 electric charge 밑줄 쳤죠? 그리고 전하라고 써요. 전하를 저장한대. 이 전하를 어디다 저장하냐면은, grid는 눈금이야, 눈금. 그러니까 이것도 밑줄 쳐요. A grid of tiny wires. 끊어요. 얘 뭐라고 했지? 그지, 눈금이랬지? 조그만한 선, 전선. 됐어요? 그럼 미세한 전선, 미세한 도선의 눈금. 끝자락. 선이 있으면 맨 끝에 그 눈금, 거기다가 뭐를 저장한대? 전하를 저장한대. <laughs> 됐어요? 근데 솔직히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Tiny wire. Grid of tiny wire 뭔 소리인지 모르잖아. 솔직히 선생님 잘 몰라. 그래서 얘도 이렇게 설명해줬어. 뭐라고 불리는? Electronic Static Grid 라고 불리는. <laughs> 자, 뭐 한마디로 전자 뭐 그 눈금, 전자 그 눈금이라고 부르는 여기다가 저장을 시킨대요. 됐어요? 그럼 굳이 called서부터 grid까지 가로채고 여기는 없어도 돼요. 이게 뭔지 모르니까 그 미세한 도선의 눈금 이게 뭔지 모르니까 설명해 준 것 뿐인데 그냥 눈금이야, 눈금. 거기다가 전하를 저장한대요. 그래서 when a finger, 손가락이나 or 다른 이제 conductive material이죠. 그러니까 전류를 통하게 하는 물체가 터치가 되면은 어디에? 그 surface of capacitive touch screen에 터치가 되면은 완성이 되는 거야. 왜냐면은 여러분의 손가락이 그 전류를 이어주게 연결하게 해주는 거잖아. 느끼잖아. 그래서 그 전류가 완성이 됩니다. 라는 뜻입니다.
전도 물질이 네, 완성이 된다란 말이야. Electric circuit가 전도 물질이, 그러니까 전도 물질에서 전기 회로가 뭐 한대요? 다시 여기 요게 전도물, 쉬운 어려운 말로 하면 전도 물질 됐어요. 그 다음 요게 전기 회로. 손가락이나 전도 물질이 이제 그 capacitive 터치 스크린에 닿은 표면에 닿으면 이제 완성이 된대. 전기 회로가. 전기 회로 막 복잡하게 돼. 그게 완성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면 이제 send 뭐 하기 시작한 거야? 시그널을 보내겠지? 신호를 보내겠지? 어디에? 장치 컨트롤러, 제어기에. 그려져요. 다시. 자, 손가락이나 전도 물질이 터치가 되면은, 표면에 터치가 되면은 이제 전기 회로가 드디어 완성이 된 거야. 그럼 그 터치 없이는 전기 회로가 완성이 안 되겠죠? 완성이 되면은 이제 드디어 신호를 보냅니다. 그 컨트롤러, 제어기에. 그럼 그 제어기는 작동하겠죠. 수행하겠죠. Carry out. 뭐를? 여기 한 단어야. Desired function. 요청된, 한마디로 바라는 기능. 요청된 기능을 드디어 수행한대. 뭐를 기반으로? 프로그래밍을 기반, 대응, 짜져 있는, 짜져 있는, <laughs> 그게 뭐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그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이제 드디어 작동을 하게 된대. 우리 지금 뭔가 대단하고 어려운 걸 했는데 어떻게 좀 이해가 될지 모르겠다. 됐나요? 다시요. 우선 두 번째 터치스크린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고요. 그게 바로 뭐예요? 정전식 capacitive 터치스크린이고요. 간단히 말하면 어떻게 작동하는 거래요? 전류를 뭐하게 해서? 통하게 해서. 전류를 뭘 통하게? 전류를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는, 예를 들어서 손가락, 그죠? 다시 말하면 전기를 잘 만드는 물체를 통해서 전류를 흐르게 함으로써 작동하게 하는 게 capacitive 터치스크린이고요. 자, 그러면 터치스크린은요, 이제 요 문장이 가장 어려운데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좀 어려운 구지만. 자, 전하가 이제 전하를 저장하는데, 전하를 어디다 저장하냐면은 그 눈금에다가, 그 조그만 선 눈금, 회로에 있는 그 선 눈금에 저장을 한대. 이라고 불리는, 됐어요? 그러면은 우리 손가락이 드디어 손가락이나 다른 이제 전도물질, 여기서 나왔죠? 전도물질이 이제 터치스크린 표면을 터치하면은 전기 회로가 완성이 돼버려가지고 이제 시그널, 신호를 이제 제어기, 장치 제어기에 보내면 또 제어기는 이제 그 프로그래밍에 맞춰서 기반으로 그 요청된 desired, 바라는 기능을 carry out, 나르다 하지만 영어 수행하다, 작동하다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laughs> 그렇게 어려운 구조는 없었어요. 그냥 잘 끊고 그냥 좀 어려운 단어가 많고 전문 용어가 많으니까 그거를 이제 한 단어로 인지해 주는 거, 그런 것만 잘하면은 뭐 두 번째 문단, 아니, 세 번째 문단 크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기와하는 거 마지막 문단 이것도 같이 해볼게요. 윙.
Which touchscreen is the best for everyday use? Resistive touchscreens are durable and can be used easily with fingers or with a stylus tool. However, their layers of screens tend to create a reflective surface. This means that text can be difficult to read on devices with a resistive touchscreen. Capacitive touchscreens are more easily used with a finger, but the width of a human finger may be too large to work accurately with some programs.
오케이. 자, 마지막입니다. 자, 우선 질문이 나오죠? 자, 이제 두 가지 소개했으니까 the best가 뭘 것 같아? 이런 말이야. 사용하는데. 근데 각각의 특징이 있죠? 자, 특징 첫 번째, resistive touch screen. 다시 감압식 눌러서 저항 터치 스크린은요, durable 하면 내구성. 다시 말하면 단단하다는 얘기야. 당연히 단단하겠지. 막 이렇게 누를 건데 그게 약하면 맨날 깨지게? 쿠쿠다스처럼. 아니죠? 그래서 되게 단단하대요. 내구성이 좋대요. 그래서 뭐 쉽게 막 손가락으로 눌러도 되고, 뭐 나무젓가락으로 눌러도 되고, 막 수저로 눌러도 되고, 막 다 된대요. 됐어요? 다시 말하면 여기 뭐 stylus tool 하면은 뭐 바늘 같은 바늘 이런 거죠. 아무튼 이런 걸로 다 눌러도 상관없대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요게 한 단어입니다. There are layers of screen. 다시 말하면 그 스크린 표면 그 층이 뭘 만드냐면은 이게 또 한 단어야. 이거 만들자잖아. Reflective surface, 반사되게 하는 층을 만들어 버린대. 그게 뭐? 그게 뭐? 반사층을 만드는 게 뭐? 아, 그걸 이제 얘기해줘. 그게 뭘 의미하냐면은 글자를 읽을 수가 없게 되는 거야. 오, 저기 뭔 글자를 썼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터치 스크린에 바보라고 쓰면은 감압식 눌러서 하는 저항 터치 스크린은 지금 뭐라고 쓴 거야? <laughs> 이렇게 돼버린대. 다시 말하면 this mean 그 반사층을 말하는 거야. 그것은 글자를 읽기 어렵게 한대요. 장치가. 어떤 게? Resistive touch screen이야. 됐어요? 그게 좀 단점이네요. 누르는 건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엄마 아빠 차 그 뭐야 내비게이션에 집이라고 글씨를 써봤자 걔는 못 알아먹는다는 얘기야. <laughs> 눌러야 돼 무조건.
됐죠? 다음, 이제 capacitive touch screen은요, 더 쉽대요, 사용하기가. 그렇지. 이렇게 손가락으로 쭉쭉쭉 글씨도 쓰고 좋잖아. 그러나, <laughs> 참 슬프지만요. 이거 한 단어입니다. Width of a human finger. Width 하면은 뭐냐면요. Width 하면은 이렇게 넓이야. 그러니까 사람의 손가락이 넓어서 굵어서 <laughs> 그러니까 한마디로 넓이가 너무 뭐가 돼요? Large. <laughs> 끊어요. 사람의 손가락의 그 두께가 너무 large, 커가지고 좀 정교한 일은 할 수 없다. 요거 표현입니다. Too large to work가 무슨 말이냐면 너무 커서 일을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건 중학교 가면 배워요. Too 뭐뭐뭐 too 뭐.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야. 그래서요. 손가락의 넓이가 끊고 maybe too large, 너무 커서 중요해요. 일을 할 수 없다. 작용할 수 없다. 작동할 수 없다. 정확하게. 프로그램에서. 슬프죠? 슬픕니다. <laughs> 그래서 뭐 터치펜 같은 거 하면 참 좋겠다. 사람의 손가락보다 좀 얇은 거. 그죠? 자, 조금 장단점이 있죠. 한마디로. 쓰기 편한 거는 이제 정전식 capacitive고요. 좀 단단하고 어떻게 보면은 정교한 일을 할 수 있는 거는 네, resistive touch screen입니다. 그죠? 그만큼 촘촘하게 만들었으니까 촘촘하게 이렇게 그릴 수 있잖아. 자, 장단점이 있다라는 것까지 알아봤습니다. 뭐 아까 얘기했지만 다섯 번째 문단은 크게 별 내용 없을 겁니다. 그래서 한번 좀 읽어보시고요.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은 터치 스크린이 어떤 종류가 있는지 두 종류죠. 그리고 어떻게 작용하는지까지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네 번째 문단을 통해서 어떤 서로 장단점이 있는지. 잠깐만, 조금 크게 줄일게요. 전체 보면은 야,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 자, 어떻게 작동하고 뭐가 있고 어떻게 작동하고 뭐가 있고 어떻게 작동하고. 자, 그래서 서로의 장단점. 이건 이게 뭐가 좋고 이건 뭐가 나쁘고 이건 뭐가 좋고 이건 뭐가 나쁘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다섯 번째가 이제 뭐가 더 좋을까요? 여러분은 뭐 쓰고 싶어요? 이렇게 끝날 거야. 전체적으로 글의 구성을 알고 내용을 이해하면은 그때 돼서야 읽을 때 비록 어렵더라도 읽으면 내용이 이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 잘 이해됐다고 선생님은 믿고, 물론 선생님 도움 없어도 잘 했겠지만 조금 더 확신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 다 됐으면은 문제도 풀어보고 읽기도 이제 녹음도 단어도 조금 더 더 열심히 해주세요. 아셨죠? 자, 그러면 고생했습니다. 어이구, 선생님 말 듣느라고 그냥 <laughs> 막상 볼 때 듣는 거하고 이렇게 영상을 통해 듣는 거 목소리가 어때요? 우, 싫을 것 같아요. <laughs> 선생님도 내 목소리 그냥 어우, 들으면 이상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다들 고생하셨고, 자, 열심히 해주세요. 그럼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파이팅 하세요. 안녕.